네. 병원 치료를 받다 보면 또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지만 사실은 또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게 좀 더 쉽거든요.
네. 네.
근데 오히려 반대로 도움이 되는 좋은 습관들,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말씀 부탁하겠습니다.
네. 네, 네. 네. 일단은 이렇게 병원 치료와 함께 집에서 하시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탈모의 진행을 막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먹는 약과 바르는 약을 잘 챙겨서 하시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. 네, 하루에 하나씩 약 잘 드시고, 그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이제 미녹시딜 바르는 약들을 잘 쓰시고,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지켜서 하시는 게 사실은 저희가 가장 좀 강조하고 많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고요.
네. 네.
그리고 또한 뭐 충분히 이제 수면 시간을 좀 취하고, 그다음 식습관도 좀 잘 이렇게 하셔서 네, 몸의 전반적인 컨디션을 좀 이렇게 올리시는 것들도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. 네.
식습관 중에 우리가 피해야 할 거, 우리가 반대로 또 더 잘 챙겨 먹어야 할 거, 이런 걸 좀 한 가지씩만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네. 음, 네. 보통 이제 머리카락을 구성하는 이제 가장 중요한 성분들이 이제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단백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콩이라든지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섭취하시면 예, 좀 도움이 되고요.
네.
우리가 또 좀 피해야 되는 것들은 약간 좀 되게 당연한 거지만 뭐 인스턴트라든지 아주 기름진 음식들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피지 분비량을 굉장히 높이기도 하고, 네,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것들이 좋습니다.
단백질 섭취를 식물성 단백질 섭취로 바꾸는 게 좀 더 좋겠네요.
네, 좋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, 원장님.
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